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궁금했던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즉 CDMO 사업에 집중하는 대한민국 대표 바이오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인적 분할을 통해 바이오시밀러와 신약 개발 사업을 신설회사 삼성에피스홀딩스로 떼어내면서 본업인 CDMO 사업에 더욱 집중하는 구조로 변신 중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사업을 살펴보면 단일 클론 항체, 이중항체, 에이디씨, 엠알엔에이 등 첨단 바이오 의약품의 개발과 생산을 모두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탑 이십 제약사 중 열일곱 곳과 계약을 맺고 있고 제오 공장 완공으로 생산 능력이 칠십팔만 사천 리터까지 확대되어 세계 최고 수준의 CDMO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가노이드 서비스, 에이디씨 생산 등 신사업도 적극적으로 확장하고 있죠. 주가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들어 백만 원 선에서 박스권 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분할 발표 이후 주가가 크게 출렁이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불확실성과 신뢰 저하에 대한 우려가 커진 상황입니다. 특히 인적 분할에 따른 신설회사의 상장 불확실성, 미국 관세 등 글로벌 리스크가 단기적으로 부정적 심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권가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증권사가 매수 투자 의견을 유지하며 목표 주가는 백이십만 백삼십오만 원으로 제시하고 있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이 역대 최대를 기록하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크게 늘었고 인적분할로 인해 CDMO 사업의 전략적 집중이 가능해졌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 등으로 중국 바이오 기업과의 거래가 제한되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은 국내 CDMO 기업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늘고 있다는 점도 밝은 신호죠. 인적분할 일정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분할계획서 승인 이사회가 있었고 칠월 이십구일 증권신고서 제출, 구월 십육일 주주총회에서 분할계획서가 승인될 예정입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시월 일일 창립하며 시월 이십구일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변경상장과 삼성에피스홀딩스의 재상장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분할 직전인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식 거래가 일시 정지되고 분할 후에는 기존 주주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에피스홀딩스의 주식을 지분율만큼 받게 됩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인적분할과 관세 등 리스크 요인으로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실적 성장성과 글로벌 수요 확대, 사업 구조 개선 등으로 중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증권가와 주주들 사이의 시각 차이는 분명한데요. 주주들은 단기 불확실성과 신뢰 저하에 집중하는 반면 증권사는 장기 성장성과 사업 구조 개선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CDMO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며 인적분할을 통해 각 사업의 전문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실적과 수주 이슈에 힘입어 주가가 다시 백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도 충분하며 중장기적으로는 증권가의 목표 주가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